까순이 코자니? 까순아, 졸려요? 졸려? 까순이 졸려? 졸려. 아이고, 이제 들어가 자야겠다, 그치? 코자, 코자?
빨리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응? 코순이, 까순아, 졸려? 그거 자는 거야, 까순이? 아이고, 아이고, 발도 아파. 발도 아파요. 아이고, 아파라. 발도 아야해. 얼른 나서야 되는데. 그지? 음. 털갈이도 해요. 어이구. 까순아, 이제 들어가서 자. 코 자고 내일 보자. 응? 아이고 졸려라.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졸려요. 까순이 졸려요. 이제 자야 되는데 집에 들어가서 자. 응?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그러고 자. 응. 음, 발가락이 아직도 아파. 어허. 한 발로 서서 자? 응. 음, 아이고 졸려라. 까순이 많이 졸리네. 아이고 졸려. 이래. 으흠, 까순이 자요. 졸려요. 꾸벅. 까순이 졸려요. 까순이 집에 들어가야 돼요. 집에 들어가서 자.